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거 떨어질 때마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이전에 올라갔던 것처럼 또 한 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이 정도 상승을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정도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참고하기 좋을 만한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 어지러운 시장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이 단타로 어떻게 또 하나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는지 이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11월 7일 화요일 오전 8시 14분 아침 제가 일어나서 이 관심 종목으로 등록했던 이 스팀달러 수급이 괜찮길래 여러분들께 4,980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그냥 수급만 보고 드렸을까요? 아니죠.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말씀드렸잖아요. 현재 중화권 테마의 종목들이 심상치가 않다. 왜 그러냐면 중국에서 단순하게만 놓고 보더라도 홍콩을 시작으로 현물 ETF 허용 검토하고 있다라는 내용 들려오고, 가상자산 규제 프레임워크 추가 개선을 하겠다라는 내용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야, 이거는 테마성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예, 복합적으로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자, 정확하게 수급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스팀달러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채 6시간, 12시간이 지나기 전에 쭉쭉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가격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6,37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안정적으로 이 저항이 있는 5,000원 아래까지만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 그래도 힘있는 이러한 시그널 있을 때 들어가니까, 예, 잘하면은 야, 이거 대박도 낼 수 있겠네 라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최소 저는 15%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가지고 15% 수익은 완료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끌고 오게 되었다면은 20%의 수익을 더 만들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종합적으로 한 35%에서 40% 정도 현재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에서 팔아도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걸어만 놨더라도 15% 결코 작은 건 아닐 것이고요. 자, 근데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좋은 종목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종목이냐? 11월 4일 토요일 날 남들 다 쉬는 주말에 웨이브 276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웨이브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
자, 저는 분명히 2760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3150원 부근까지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설령 지금 당장 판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들어갔던 자리에서 최소 10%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힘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대응하니까는 정말 수월함을 느끼면서 이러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팀달러랑 웨이브를 통해서 최소 이 종목은 15%, 이 종목은 12% 만들어지면서 27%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지금 단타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주일 만에 27%의 수익 못 만들었다면 한번 참고해 보셨을 때 돈 많이 되지 않겠습니까? 1,000만 원 들어갔으면 270만 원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건데, 이 정도 수익 못 냈으면은 여러분들 가지고 갈 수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도 다음 종목 한번 참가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보시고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진행하는 만큼 괜찮았다, 좋았다, 종목 잘 골랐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오브스는 이스라엘계 코인이죠. 하다 보니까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최근에 이 안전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 금값이 28 전쟁 때문에 최고가를 찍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많은 자금들이 이러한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오브스 같은 경우에도 하나의 선택지로서 떠오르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금값이 올라가는 부분이 오브스 입장에선 어떻게 느껴질 수 있을까요? 아, 되게 좋은 소식 나오는구나. 그런데 단순하게 시장의 업황의 분위기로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 개발진들이나 이런 커뮤니티의 유저들 역시도 추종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발 앞서 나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떠한 부분이냐? 자, 연내 신규 staking 주소에 추가 보상을 논의하기로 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투표가 시작이 되고 이제 곧 있으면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까지는 찬성률이 100%거든요. 근데 이게 끝까지 마무리가 짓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요, staking 양이 증가를 할 것이고요. 보상 양이 증가를 하다 보면은 staking에 다시 한번 관심을 갖는 신규 유저들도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staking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걸 맡겨낼 수도 있겠지만 시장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staking 주소로 이동을 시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시장의 유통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감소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유통량이 감소하는데 신규 유저로 인해서 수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겠죠. 그러면 전형적인 상승 직전에 이러한 패턴이 오브스에서 만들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향후에 staking 주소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staking 양 자체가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또 한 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투표 결과 임박하는 그 일정이 언제 되는지 이거 1번으로 보고요. 그런 다음에 정식 staking이 시작이 되었을 때 이게 어떠한 식의 데이터를 보여주는지 이것만 보면 여러분들은 두 번은 여기에서 더 올라가는 모습을 구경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야, 이만큼 올라가고 끝 만족? 그게 절대 아니라 야, 이 내용이 계속해서 진전이 되면은 최소가 전고점이고 그 이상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좋은 내용이 나왔는데 괜히 혼자 생각을 하다가 이 달리는 마차에서 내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내용을 혼자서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알면서 놓치면 그게 진짜 아쉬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쉽게 보시라고 도움드리겠습니다. 방법이 중요한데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 제 개인 번호로 오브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특히나 일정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걸 어디서 어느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지 이거 딱 작성을 끝내놨는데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내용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전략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채워서 퀄리티를 높인 다음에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까지 만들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웃는 얼굴로 마무리 지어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시간 쓰고 공들여 갖고 이런 것들을 보내드린 이유가 뭘까요? 저 역시 도움드리고 자신있게 한 가지만 요청을 드리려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이렇게까지 하는데 다 채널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 정도 노력이면 구독 정도는 자신있게 요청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잘 마무리 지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이 시간이 길어지게 된다면은 좀 이걸 기다리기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나 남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늦어지는 게 뒤처지는 느낌까지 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단타를 했다가 아니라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이게 핵심이잖아요. 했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11월 7일 화요일 오전 8시 14분에 스팀 달러 4,980원까지 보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스팀 달러 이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화권 테마죠. 제가 중국에 대해서 요즘에 영상을 통해서 뭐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습니까? 그 무엇보다도 홍콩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바이낸스에서 현재 홍콩에 라이센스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다 보니까 이거 무조건 봐야 된다라고 정말 몇 주 동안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그리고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힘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하였고, 자, 그래가지고 이걸 소개드렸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현재 가격적으로 6,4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고 지금도 5,935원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5,000원을 목표로 잡아드렸던 제 가격은 무리 없이 달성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저항이 있어가지고 좀 보수적으로 보자 해서 이제 15%만 노렸던 것인데 확실하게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최소 20% 이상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15%도 작은 건 아니기 때문에 걸어놓고 이 정도만 먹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팀달러 성공을 했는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좋은 종목이 하나가 있었어요. 어떤 종목이냐? 정확하게 11월 4일 토요일 날 오늘의 코인으로 웨이브 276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는데, 자, 웨이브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지금 이 과거 대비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요, 2,700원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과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며칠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매도하면 몇 프로 수익이 보여지게 된다? 최소 12% 달성? 이거 못했으면 이상한 거다. 자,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는 3,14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여기서 기회가 좋았다면 10% 이상의 수익을 더 가지고 갈 수도 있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제 걸어놨다면 12%의 수익을 먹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 먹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이것도 작은 건 절대 아니잖아요. 무엇보다 저번 주 주말부터 해서 오늘까지 웨이브 스팀 달러 합치면은 27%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혼자서 단타 꾸준하게 하는데 이 정도 못 만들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참고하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이러한 부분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1,000만 원 들어가면 270만 원이에요. 이 내용만 꾸준하게 보더라도 최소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뚜렷한 결과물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방법 안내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이런 식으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제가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만큼, 야, 네가 이렇게 골라준 종목 좋았다, 야, 이거 정말 괜찮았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